자, 수정세금계산서 가볼게요. 수정. 수정이란 뜻은 뭐예요? 수정. 수정이란 뜻을 알면 돼. 수정. 수정세금계산서. 수정이 뭐예요? 수정. 이 계속 강조하는 거 수정이 뭐예요? 수, 수정이 뭐예요? 우리 친구 수정. 고치는 거죠. 고친다라는 건 처음에 있었던 걸 고치는 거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제일 많이 주장하는 게 이거야. 세금계산서를 애시당초 발급한 적도 없어. 근데 세무조사 나오니까 지금 발급한다는 거야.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수정세금계산서라고. 뭘 고칠 게 당초에 있었어야죠. 당초에 있지도 않은데 뭘 고치냐 이거죠. 이해하시겠죠? 자, <laughs> 여러분들 이거 생각해봐요. 처음에 답을 썼어. 그쵸? 수정한다는 건 뭐야? 처음에 제대로 된 답을 썼다가 다시 제대로 된 답을 바꾸는 게 진짜 수정이야. 여기서는. 이해하시죠? 당초에 형식은 다 맞춘 거야. 당시에 아무 문제가 없었어. 근데 지금 다시 바꾸는 거야. 이해하시겠어요? 당시에 무슨 나쁜 의도가 없었다고. 지금 다시 바꾸는 거야. 이해하셨죠? 당초에 적법한 세금 계산서가 발급되었다가 다시 바꾸는 게 수정세금 계산서야. 그걸 잘 기억해야 돼. 그래서 이 수정이라는 건 대전제가 있어요. 대전제가. 당초에 적법한 세금 계산서가 있었다. 이 적법이라는 게 모든 게 맞다는 뜻이 아니라요. 저도 형식상으로는 문제가 없었다는 뜻이에요. 그럼 다시 돌아와서 수정세금계산서는 발급 사유가 두 가지로 나뉘어요. 크게 보면 두 가지야. 자, 첫 번째는 처음에 잘못 적은 거야. 착오. 처음에 그냥 내가 잘못 적은 거야. 이게 세금계산서가 사실 별것도 아니잖아. 이게 일 조짜리를 끊는다고 해도 실무에서 일 조짜리 세금계산서가 전자로 안 떠. 그래서 천억 열 장을 끊어야 되는 문제도 있어 사실. 어쨌든 간에 지난번에 누가 물어보다 우리 일 조짜리 발행해야 되는데 일 조가 안 뜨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고. 어쨌든 간에 발급을 한단 말이야. 발급을 그냥 발급을 하면 돼. 내가 적어서 그냥 쓰는 거야. 우리 사무실도 세금계산서를 내가 발급하겠니? 우리 직원이 발급하겠니? 직원이에요. 직원이. 직원이 전화 와가지고 발급을 잘못했다고 할 때 되게 많아.
야, 이거 내 뭐 오백만 원 했는데, 아, 회계사님 오십만 원 했어. 아, 죽여버리고 싶지. 오백인데 오십이 뭐니? 오천으로 하면 또 클라이언트가 날 뭐라 그럴 거 아니야. 이게 실수 많아. 실수. 이 실수한 거 가지고 뭐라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실수 보통 바로 발견하죠. 그럼 바로 수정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세금계산서 썼다 지웠다 썼다 지웠다 많이 해요. 이해하시겠죠? 근데 우리 세금계산서 이렇게 하는 거야. 내가 오늘 오백만 원짜리 발급했어. 모르고 잘못했어. 원래 오천만 원인데 오백만 원 잘못 발급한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오백만 원 발급한 거 있죠? 그거를 흔적을 지우면 안 돼. 지울 수도 없어. 전자는. 마이너스 오백을 다시 쓰는 거야. 이해하시겠어요? 이게 수정이야, 수정. 오백을 지우는 게 아니야. 마이너스 오백을 써. 그리고 다시 오천 발급하는 거야. 세 장 나가는 거야, 세 장. 총. 이해하시겠습니까? 이렇게 하는 거야. 착오할 수 있어. 착오. 실수할 수 있어. 그러면 다시 바꾸면 돼. 이해하시겠죠? 두 번째는 뭐야? 후발적 사유가 있는 거야. 후발적 사유. 오백으로 계약하고 다 했어요. 클라이언트가 나 오백 주기로 했어. 근데 클라이언트가 전화가 와. 좋은 일만 생각하자, 우리 인생을. 전화가 와서, 아, 회계 선생님 너무 이번에 수고 많으셨으니까 오백을 더 주, 드리고 싶대. 천만 원 주고 싶. 어이, 고마운 거지. 그렇잖아. 그럼 오백이 증감이 되잖아, 지금. 계약상 이유로. 그럼 이거는 굉장히 어려운 문제가 생겼어. 오백 앞에 있었던 거를 두고 추가로 오백만 끊으면 될 거냐, 아니면 앞에 오백을 지우고 다시 천을 끊어야 되냐, 이런 문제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해하시겠죠? 이런 경우에는 오백만 추가로 끊으면 돼. 추가로. 법에 다 있어. 이해하시겠어요? 자, 그러면 또 하나 생각해. 세금계산서는 부가가치세법에서 피, 아주 필수적인 사항 중에 하나잖아요. 전단계 세액공제법을 유지하는데 아주 중요한 사항이에요. 이게 잘못되면은 매입세액 불공제 등의 아주 큰 페널티가 있는 거잖아요. 그럼 좀 더 생각을 해보는 거야. 세금계산서를 다시 고친다는 얘기는 국가 입장에서도 되게 안 좋겠죠. 지금 크로스 체크해야 되는데. 그리고 납세자 입장에서 한 번만 생각해봐. 부가가치세 신고서를 다 끝냈죠. 근데 한참 있다가 엄마? 한 육 개월, 칠 개월, 길게는 이, 삼 년 있다가 엄마 내가 잘못했네? 엄마 미안 미안. 그러면 다시 발급하고 옛날로 돌아가서, 날짜는 원칙적으로 옛날로 돌아가서 그 날짜가 맞을 거 아니야. 그럼 나도 다시 부가세 신고하고 쟤도 부가세 다시 신고해야 되죠. 굉장히 굉장히 어려운 문제가 생기는 거야 이게.
이해하셨어요? 그래서 부가가치세 신고서를 다시 작성해야 되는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수정세금계산서 발급하면. 근데 우리 법은 최대한 그거를 방지하게 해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래요. 건설회사가 옛날에 부가세 신고서, 나 옛날에 이럴 때는 <laughs> 건설회사 부가세 신고서는 네버 엔딩이라고 그랬어. 네버 엔딩. 왜냐면 계약을 해지하잖아요. 분양을 받았으면 계약을 해지할 수도 있잖아. 해지하면 옛날 부가가치세법 옛날로 돌아가서 수정세금계산서를 발급하는 거였어요. 아주 옛날에는. 그러면 어떻게 돼? 내가 이천이십 년 일 기 부가세 신고를 했는데 이천이십 년 이 기나 그 이후에 이걸 계약을 해지했어. 그럼 부가가치세 신고가 잘못됐다는 얘기죠? Back to잖아. 지금 돌아가는 거잖아. 마이너스 세금계산서 끊어야 될 거 아니야. 그 옛날로 돌아가서 끊으니까 부가세 신고를 다시 해야 되죠? 미쳐버리겠네. 미쳐버리겠어. 이게 엄청 많은 거야. 그러니까 네버 엔딩이라고 하는 거야. 언제까지 늘 새로 작성한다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어. 이게 제척기간 끝날 때까지는 계속 작성이야. 이해하셨어요? 그러면 부가세 신고서를 보통 열 개 놓고 움직여. 그분들은 그 당시에 열 개. 왜냐면 분기별로 하나씩 있을 거 아니야. 예정신고는 나중에 수정할 때는 안 해. 확정만 가지고 하니까. 어? 몇 개를 가지고 하는 거야 지금? <laughs> 열 개 가지고서 계속 돌아다니는 거야 계속. 야, 이거는 언제 거냐? 찾아가지고 계속. 아예 그쪽은 이알피를 만들었었어. 옛날 거 수정하는 거 입력만 하면 수정이 다다닥 되게. 너무 많으니까 매우 불편한 행위라는 거지. 음, 결국은 수정 세금 계산서의 발급 일자가 언제냐에 따라서 부가세 신고를 다시 할 것이냐 아니냐가 정해지는 거죠. 그래서 현행 부가가치세법은 수정세금계산서를 대부분 어떤 날짜로 하려고 노력하겠어? 후발적 사유 이런 거는 후발적 사유가 발생한 날을 작성일자로 하려고 노력하는 거야. 그래야지 재작성을 안 할 거 아니야. 뭐를? 부가세 신고서를. 근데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거야. 처음부터 자기가 그냥 어떻게 한 거예요? 착오를 일으킨 거잖아요. 옛날로 돌아가야 되는 거야. 이해하셨죠? 근데 이제 문제가 생긴 거야. 문제가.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 다음 페이지 일단 보면 백오십육 페이지에 있는 내용이 양가로 일 번 두 가지로 나눠지잖아. 발급 사유가 양가로 일 번 당초 잘못 작성한 경우, 그쵸? 제목만 보면 오른쪽에 양가로 이 번 사정 변경 있죠? 사정 변경이 후발적 사유를 얘기하는 거지. 근데 왼쪽에 무슨 얘기가 더 많잖아. 착오가 지금. 이해하시겠죠? 이게 어려운 거야. 왜냐면 나는 착오라고 주장하는데 세무서는 착오가 아니라고 하는 거야.
무슨 착오야. 착오가 아니네. 지금 이해하시겠어요? 착오는 다 인정이 되는 거야 그냥. 근데 착오가 아니면 이거는 얘기가 다른 거야. 사실과 다른 세금계산서를 의도적으로 끄는 거죠. 에이, <laughs> 별게 아니야. 내가 가공 매출을 일으키려고 얘한테 가라로 일억을 때렸어. 근데 세무사가 발견하더니만 너 이거 왜 때렸어? 이거 가공이네. 어? 착오예요. 수정할게요. 지금 이거 완전 다른 거지. 나는 가공이라고 해서 세무사 딱 발견해서 어 이놈 새끼 가공이네 끊었네. 가산세 때리고 뭐 저쪽 매입세 불공제 난리를 치려고 하는 거야 지금. 특히 가산세 무섭잖아요. 조세범 처벌까지 그냥 쭉쭉 간단 말이야. 그때 한마디 딱 하면 미안해, 착오 착오. 이게 어려운 거죠. 원래 착오라는 게 민법에서 배워. 민, 민법 배우신 분. 시험 민법 본 사람 없어? 시험 봐요? 그럼 배우, 배우 착오 배우죠. 착오. 의사표시에서 배우잖아. 내심의 착오, 동기의 착오 뭐 이런 거 배우잖아. 표시, 표현의 차, 뭐 그걸 뭐지? 표시 행위의 착오 이렇게 해서 착오의 종류를 배우잖아. 그 겁나 어렵지 그 부분. 다 어렵지만 그 부분이 특히 어려워. 의사표시의 착오인지 표시의 착오인지 내심의 동기의 착오인지 알 수가 없어. 착오라는 게 너무 어려운 거야. 착각했다라는 거지. 여자친구 있죠? 착오를 일으킬 때가 <laughs> 많죠. 여자친구랑 대화하다 보면. 없어요? 없어도 있다고 좀 얘기해. 너는 씨 진짜 요즘에 왜 그래? 어쨌든 간에 이게 착오라는 건 판단하기가 너무 어려워. 이해하시겠어요? 그래서 우리 부가가치세법은 결단을 내렸어. 같은 과세기간이면 착오든 아니든 다 봐주기로 한 거야. 같은 과세기간이면. 이해하시겠어요? 같은 과세기간이라면 봐주기로 한 거야. 근데 같은 과세기간이 아니야. 한참 지났어. 이해하시겠죠? 그러면 착오는 납세자가 입증해야 되는 거야. 수정세금계산서. 그래서 같은 과세기간에는 착오든 아니든 상관없이 끊을 수 있게끔 해준 거야. 법조문이 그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일단 맥락은 봤고요. 한번 읽어볼게요. 교재 백오십오 페이지 가봅니다. 의에서 동그라미 이 번 볼게요. 당초에 적법한 세금계산서를 발급한 경우에 하나요, 수정세금계산서를 발급할 수 있어요. 착오라도 적법했었던 거야. 나, 내가 잘못 이해했을 뿐이지 그 잘못 이해한 상태로는 적법했던 거야. 이해하시겠죠? 그런데 당초에 세금계산서를 발급하지 않았던 건 발급 자체가 없었단 말이에요. 착오가 아니라는 거야. 뭐 그 해결이 안 되는, 수정이 안 돼. 이런 거죠. 주장을 하는 거야. 물건을 내가 얘한테 팔았어. 그럼 세금계산서 끊어야 되죠? 안 끊었어. 그래서 왜 미발급 가산세 떼려니까 지금 수정. 착오였어요. 내가 모르고 빼먹었어요. 그런 건 많잖아. 여러분 그런 거 많죠. 맨날 공부 오늘 착오로 조금 덜 하는 거잖아. 빼먹는 거잖아. 오늘 계획과 다르게 하는 이유가 다 착오잖아. 착오.
안 된다라는 거야. 그 미발급이야. 이게 수정이 안 돼요. 수정이라는 건 당초에 적법한 게 있어야죠. 두 번째는 이거야. 자, 내가 세금계산서 발급해야 되는데 부가가치세법상 세금계산서가 아니라 법인세법이나 소득세법상 계산서, 부가가치세 붙지 않은 그 계산서를 발급했어. 어, 그러면 나 수정할게요. 세금계산서로. 이거 안 되는 거야, 이거. 이해하셨어요? 왜냐하면 부가세가 처음부터 안 붙어 있잖아. 즉 부가가치 세제 안에서 노는 게 아니라고 이거는. 근데 반대는 가능한 거야. 원래 면세거래인데 내가 부가세를 모르고 끄는 거야. 과세거래로. 그거는 부가세 지금 양지 영역에 와 있잖아. 햇빛, 그게 보통 이제 제도권 안에 들어와 있는 거잖아. 부가세법 영역에. 이거는 마이너스 칠 수가 있습니다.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거기 가보시면 면세 거래로 알고 세금 계산서 대신 계산서를 발급한 경우에는 수정세금계산서의 발급 대상이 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가공이나 위장이에요. 이것도 수정의 대상이 되지 않는 거야. 적법하지 않았던 거지. 내가 얘한테 가공으로 끊었단 말이야. 그건 수정세금계산서 대상이 아닌 거야. 이해하시겠죠? 겁나 어려운 얘기지. 나는 가공의 마음으로 끊었는데 과세관청은 이놈 가공이네 그랬더니 내가 또 착오라고 주장했을 때 이게 법률적 분쟁이 엄청나겠죠. 실제로 나는 착오로 더 끊을 수도 있잖아. 아, 별게 아니야. 내가 오백만 원 우리 직원한테 끊으라고 했는데 커뮤니케이션 안 됐을 수도 있잖아. 걔가 모르고 공 하나를 더 찍었을 수도 있잖아. 그럼 나는 사천오백 지금 가공이 있는 거야? 나 조세범 처벌이야? 나 감옥 가야 되는 거야? 이거 진짜 착오잖아, 착오. 하나 공 하나 모르고 더 누른 것 뿐이잖아. 그렇잖아요. 느낌이 하나? 오십억 발행하라는데 오백억 발행했어. 공 하나 더 끄는 것 뿐이잖아. 이게 가공인지 착오인지에 대해서는 어마어마하게 현실에선 붙겠죠. 나는 착오다. 저 좀 뭐 가짜는 소리 하고 있냐. 가공이구만. 엄청 얘기를 하겠지. 이해하시겠죠? 근데 적어도 부가세 신고 전에 이거를 세금 딱 계산해봤어. 부가세 신고할 때. 엄마? 이거 세금 왜 이래? 알 거 아니야. 그러니까 같은 과세기간에 자기가 진짜 착오였다면 얘기할 것도 없이 그냥 마이너스 다시 치겠지. 그런 걸 가지고 뭐라 그러면 안 되는 거야, 국가가. 그래서 같은 과세기간은 착오든 아니든 무조건 봐주는 거야, 무조건. 서로, 서로 싸우지 말라는 거야, 국가하고 납세자하고. 근데 과세기간 넘었어. 야, 세금까지 제대로 냈어. 얘는 착오를 지금 여러 번 일으킨 거죠. 발급할 때 한 번 차고 세금 낼 때 한 번 차고. 그러면 이거는 지금 자기 주머니에서 돈까지 나가는데 착오라고 계속 얘기하는 건 대단히 이상한 일이죠. 그러니까 입증 안 하면 못 해준다 이거야. 자, 다시 돌아와서 발급 유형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진짜 착오, 후발적 사유 두 가지로 나뉜다. 다음 페이지에 가보시면 동그라미 일 번 가볼게요. 그래서 필요적 기재사항들이 착오로 잘못 적힌 경우는 자, 당초 발급한 날짜로 가는 거야. 이거는 그냥 착오일 뿐이잖아. 그러니까 원래대로 갈 수밖에 없는 거야. 후발적 사유가 따로 발생한 거야. 법률적 이유가, 경제적 이유가, 사실적 이유가 하나도 없죠. 그냥 나의 머릿속에서 잘못한 것뿐이지. 그죠? 그런 거야. 뭐 별게 아니라. 그렇다고 여러분들 국가 이런 거 함부로 해주려고 하겠어? 다 인정 안 하려고 하지. <laughs> 아, 여러분들 시험을 봤는데 내가 오엠알 착오였어. 다시 한번 쓰게 해달라. 이미 심하게 친 거를 어떻게 하냐. 이 문제야, 이 문제. 이게 세금이잖아. 이거 돈 문제죠, 돈 문제. 아, 선생님 저희 시험이 더 중요하죠. 천억이야. 시험 한번 더 보면 되죠? <laughs> 그죠? 천억이야, 천억. 이 얘기가 다르잖아. 어? 자, 가볼게요. 당초 작성 일자로 발급하면 이거는 과세기간이 지난 다음에도 발급할 수 있는 거야. 착오면. 근데 누가 입증해야 돼? 과세관청 입증해야 돼. 그래서 법은 또 이렇게 서로 싸울 거 아니야. 그래서 아예 딱 확인해놨어. 마치 우리 어디에 있는 것처럼 법인세법에서 사외 유출이냐 아니냐 가지고 싸우는 것처럼 아예 세법에서 과세관청이 이를 미리 알고 있는 경우에는 착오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세무조사 통지, 과세자료 해명 통지 이런 거 받고 나서 지금에 와서 착오였어요 라고 하면 인정하지 않아. 우리 세법의 대원칙이야, 대원칙. 이런 거 시험에 잘 나온다고. 근데 한 대 <laughs> 잘못해서 딱 맞았어. 아, 한 대 빰 떼고 맞은 거야 지금. 그러고 나서 아, 미안해, 내가 이거 잘못해 착오였네. 봐달라고 하면 안 돼요. 계속 맞아야 돼 그거는. <laughs> 계속 얄짤이 없어. 우리 세법은 기본적으로 누군가 포착을 했어. 정부 기관이. 이해하셨어요? 그 다음에는 얘기해봐야 내 착오였다 얘기해봐야 소용이 없습니다. 이해하셨죠? 사외 유출이냐 사내 유보냐도 그 이슈가 있었던 거잖아. 법인세에서. 부가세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저는 착오였네요. 지금 얘네는 지금 포탈 행위를 하고 있는 거잖아. 회사 돈을 빼돌리는 거 다 포탈 행위잖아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법리야. 그런데 포탈 행위가 걸리기 전에 뭔가 사실 이걸 좀 다른 말로 하면 자백이나 마찬가지지. 자백. 자기가 자수했어. 자수했으면 우리 봐주는 거야 기본적으로. 걸리기 전에. 이해하시겠죠? 근데 걸리고 나서 자수한 거는 법인세든 여기든 안 봐주겠다라는 취지가 여기 깔려 있는 거야. 이게 시험에 나오든 안 나오든 이거 세법의 법리 전문가로서는 진짜 알아야 되는 거야. 이해하셨어요? 그럼 우리가 걸렸냐 안 걸 이런 거는 매일매일. 지금 나도 하나 있는 게 뭐 가공이야. 전화가 왔어. 지금 자료상 조사 요즘 많이 하거든. 그래서 가공이야. 이 사람이 얘기하는 게 이거야. 아, 제가 가공 많이 걸렸어요. 그거 어떻게 하죠? 그래서 과세 기간별로 쭉 있어서 막 얘기를 했어요. 이거는 걸릴 것 같고 이거는 좀 쉽지 않다 막 얘기를 해. 그러면서 어, 수정신고하면 안 될까요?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이미 과세 세무조사 착수했는데 무슨 수정신고냐. 아니, 그게 아니라 제 와이프 거예요. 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자기 와이프도 사업장 가공을 하고 있었더라고. 둘이 뭐 쌍끌이로 부부가. 근데 자기 와이프한테는 통지서가 안 왔다는 거야. 자기한테만 하고. 근데 그 거래처에서 산 거는 자기 와이프도 있고 자기도 있다라는 거야. 그럼 이런 상태에서는 정말 어려운 거지. 과세자료 해명 통지를 받았느냐 <laughs> 안 받았느냐. 이거는 알고 있는 거잖아. 알고 있는 거 사실 자기들끼리는. 근데 따로 통지서를 받은 건 없잖아. 와이프 입장에선 정답이 없는 거지 사실. 근데 본질은 뭐야? 경정이 있을 것을 미리 알고 하는 거잖아. 미리 알고 했다고 볼 수 있죠. 하지만 얘기했지. 공무원분께서 그렇게 부부를 꼭 같이 알았다라고 볼 수 없다. 왜냐면 본인 개인 별산이고 다 사업장 별산이니까 따라온 거 아니니까 지금이라도 수정하시고 하면은 가산세 두들겨 맞지 않고 조세 포탈범으로 넘어가지는 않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야. 왜냐면 법률행위잖아. 이게 미리 안다라는 것도 법에 다 정해져 있는데 그 유형에 해당이 안 돼요. 기본적으로. 물론 그 밖의 사유가 있긴 한데 그 그 밖의 사유, 아 여기까지 공무원분이 얘기 이거를 굳이 그 밖의 사유를 끄집어내서 아, 너 먼저 알았다 이렇게 하기에는 현실적으로 뭐 당신하고 뭐 척진 관계 무슨 왼수 관계가 아닌 이상 그렇게 안 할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 이해하시겠죠? 그런 사람들이 많다는 거야. 동그라미 이는 이제 이해되겠죠? 차, 법은 이렇게 됐어요. 필요적 기재사항이 착오 외의 사유로 잘못 적힌 경우에는 확정 신고 기한까지 발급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것도 그냥 한마디로 하면 돼. 이거 뭐야 이게. 그냥 같은 과세 기간에선 착오든 아니든 부가세 신고하기 전에 세액, 세액이 확정되잖아. 자기가 알 수 있잖아. 무조건 봐주겠다는 거야. 그래서 착오 외의 사유라는 게 법률적으로는 이렇게 해석된다는 거야. 착오 여부와 관계없이. 착오는 안 된다 이 뜻이 절대 아니라는 거야. 착오하고 관계없이 그냥 다 인정해 주겠다는 거야. 왜? 일 항에는 착오는 원래 날짜로 하기로 돼 있었잖아. 이해하시겠죠? 착오 외는 같은 과세기간 이렇게 돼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동그라미 삼 번은 그냥 읽어보시면 돼. 결국 세법학에서는 큰 그림이 제일 중요하고 왜 이런 상황이 수정세금계산서 조문에 착오, 착오 외가 있는지를 여러분이 잘 해석하시면 된다 이거야. 가공세금계산서 위장 등과 다 관련이 있다. 오른쪽에 수정세금계산서 가볼게요.
자, 그러면 원래 원래 세금계산서 날짜는 어떻게 하는 게 다 맞다는 거야. 세, 수정세금계산서. 원래 작성했던 날짜로 다시 돌아가는 게 다 맞아요. 소급의 효과를 주는 게. 그런데 부가세 신고서를 다시 작성해야 되는 문제가 있으니까 법인세, 소득세, 부가가치세 같은 기간과세 세목들은 일반적으로 계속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것들은 당해 과세기간으로 소급하지 않고 이런 사유가 발생했을 때 가감하는 것들이 많잖아요. 지금 그거이냐 아니냐의 문제고, 우리 부가가치세법도 결단을 내린 거야. 거기 일 번부터 사 번까지는 다 후발적 사유로 봐서 언제를 작성일자로 한다는 거야. 그 후발적 사유가 발생한 때를 작성일자로 하여 수정세금계산서를 발급하겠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동그라미 일 번을 보면 환입된 날 이런 거 있는 거지. 이해하시겠어요? 동그라미 이 번에다 별표 치시고 해제 제일 중요한 게 해제. 해제된 때 그날 발급한다. 동그라미 삼 번 해지 등에, 해제는 소급효가 있는 거고 해지는 장래효가 있어서 이제부터 안 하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남자친구랑 여자친구랑 만났는데 헤어져. 그러면 우리 이제 사귀는 걸 해지하는 거야, 해제하는 거야? 해지하는 거야. 이제부터 빠이빠이 하는 거죠. 해제를, 마음은 해제지. 내가 처음부터 저 인간 안 만났으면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거 아니야. 이제부터 아니다. 빠이빠이 이러면 되는 거잖아. 그렇잖아요. 그러면 이게 우리가 지난번에 배웠던 위약금, 손해배상금 요런 쪽도 되게 있다고요. 그래서 실질이 위약금이 아닌데 금액을 추가로 받는 경우는 그 금액이 증가하는 사유가 되는 거고 수정세금계산서 발급 사유가 된단 말이에요. 거기 조항에 따라서. 이해하실 거예요. 케이티 판례 있었잖아요. 위약금인데 실질은 위약금이 아니기 때문에 공급가액이 증가하는 거다. 과거 받지 못한 대가를 용역의 공급 대가를 추가로 받는 거다. 수정세금계산서 발급 사항이다 라는 거 말씀드렸었고, 사 번이 재밌는 거지. 편하게 보시면 돼. 이게 내국신용장 또는 구매확인서에 의한 공급이에요. 그러면 자, 처음에 십 퍼센트를 끊었어. 내국신용장이 발급이 안 돼서. 그런 다음에 내국신용장이 나온 거야. 그럼 영 퍼센트로 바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지금 내국신용장 나온 날짜로 할 거냐 처음 날짜로 갈 거냐라는 거야. 지금 환입, 해제, 증감사유 전부 다 그 사유가 발생한 날로 하잖아요. 근데 가장 큰 이유가 뭐야? 부가세 신고서를 다시 작성하기 귀찮으니까 예외를 둔 거잖아요. 근데 내국신용장 구매확인서는 같은 과세기간에 발급된 것만 어차피 인정하잖아. 그러니까 얘는 원칙으로 다시 돌아가서 그 당초 발급했던 날짜로 가면은 편하겠지.
신고서를 안 바꿔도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얘는 처음 작성일자로 한다는 거야. 그 객관식에 이런 거 잘 나오는 거야. 당초를 처음으로 바꾸는 거. 이해하시겠죠? 이게 의, 의미가 있으니까 요 제도를 알면 그 단어만 딱 바꿔놓으면 아유 바보 이러면서 딱 체크한단 말이에요. 객관식에서 보면 답이 매직아이처럼 아 바보 이러면서 체크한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은 자기 말 아유 바보 이거 아니야. 이게 딱 되면 되는데. Anyway, 자, 이해하시겠죠? 수정세금계산서는 대단히 중요한 사항입니다.